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9년 3월 11일 새아침이 밝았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7시 32분. 이 자리에 방랑카맨이 방금 도착하여 새로운 별장과 새로운 본가를 지었습니다. 새벽에 열심히 달려서 이와 같이 호수가 있고 실개천이 있는 아름다운 장소에 별장과 본가를 지어놓고 지금 이 시간 이 순간부터는 이 장소가 저의 집이요, 저의 놀이터이며 저의 바로 풀장이 되겠습니다. 이 아름다운 곳에서 제가 떠나는 그 순간까지는 이 호수가 저의 소유물이요, 저 넓게 펼쳐져 있는 강과 산이 모두 방랑카맨의 재산이 되겠습니다. 정말 방랑카맨은 이 세상에서 가장 부자로 살아가는 정말 행복한 남자입니다. 오늘 또 어제와 마찬가지로 하늘에는 구름 한 점 없는 아주 쾌청하고 화창한 봄날입니다. 하지만 이른 아침이다 보니 싸늘한 한기가 흐르고 있습니다. 계곡에는 아직도 잔 얼음이 남아 있습니다. 그럼 방랑카맨 본가로 들어가서 한번 누워보겠습니다. 언제나 이 방랑카맨은 이러한 곳에서 생활하지만 이 장소의 본가는 얼마나 안락하고 편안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자리에 누워보겠습니다. 좋다. 야, 방랑카맨 본가 <laughs> 너무너무 좋아요. 자, 차창 밖에는 호수가 흐르고 호수가 있고 개천에 물이 흐르고 갈대가 무성하게 우거져 있으며 저 멀리 산에는 아름다운 동양화를 연상케 하고 있습니다. 야, 좋다.
역시 방랑카맨은 멋지게 살고 있군요. 최고입니다, 최고. 야, 이제 본가에 누워봤으니 이제는 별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별장이 굉장히 가까운 데 있어요. 아주 멋지고 아름다운 별장. 이야, 저기 지나가는 아가씨가 저를 보고 빵긋 웃고 가네요. 너무 부러운 눈초리로 <laughs> 빵긋 웃고 손을 흔들면서 가고 있습니다. 초상권 관계로 제가 그 여성에게 촬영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랑카맨은 오늘 또 축복받은 하루가 시작되겠습니다. 이야, 방랑카맨 부럽다. 세상에서 가장 부자인 방랑카맨이 정말 부럽구나. 야, 방랑카맨 본가. 방랑카맨 별장에 아침 햇살이 비치고 있어요. 아주 아침 햇살이 따사롭게 비춰오고 있습니다. 이야, 방랑카맨 별장 깔끔하게 정말 좋네요. 야, 저기서 하루 저녁 자고 싶다. 방랑카맨 아저씨, 그 별장 하루 저녁 임대하는데 얼마예요? 이 별장은 5억이 되겠습니다. 5억. 세상에서 가장 비싼 숙박비, 하룻밤에 5억에 임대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능력 있으시면 이 별장에서 하루 저녁 주무셔도 됩니다. 하지만 하루 저녁 임대료는 5억, 적지 않은 돈이죠. 야, 호수가 흐르고, 야, 물 맑다 깨끗하네. 어메, 이거 방랑카맨 간식이 많이 있구나. 야, 방랑카맨 간식, 야, 맛있겠다. 야, 방랑카맨의 간식이 가득하네요. 야, 이거는 통발, 통발. 야, 별장에서 고기를 잡을 수 있는 통발이 되겠습니다. 통발, 통발 물에 담가놓고, 야, 오늘 또 고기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야, 통발 물에 담가 놓고, 자, 고기를 잡으면 이 어망에다가 담을 거예요. 야, 방랑카맨 화이팅! 멋지고 아름다운 장소에 숙소가 있습니다. 방랑카맨의 숙소 정말 멋지고 아름답네요. 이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야, 방랑카맨. 새소리 들려오고, 야, 열차가 간다, 열차가. 야, 이 열차는 의정부에서 출발하여 저기 백마산 고지역까지 달려가는 열차가 되겠습니다. 편도 1,000원씩, 왕복 2,000원이면 탈 수 있는 백마고지역과 의정부역을 연결하는 열차가 되겠습니다. 저 열차를 타면 낭만이 있고 풍요가 있는 그런 열차가 되겠습니다. 조금 며칠 후에는 저 열차를 타고 열차 방랑을 하겠습니다. 열차 방랑을 영상에 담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야, 멋지다.